트로트의 혁명, 미스터 트롯 삼. 미스터 트롯 삼의 귀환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하나로 볼 수 없다. 그동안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이어온 프로그램이 이제는 전혀 다른 국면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한국 음악의 대표적인 장르인 트로트가 이처럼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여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찬원이라는 인물의 등장 때문이라 할 수 있다. 이찬원의 이름이 담긴 미스터 트롯 삼는 트로트의 역사에서 한 획을 긋는 시즌이 될 것이다. 그가 마스터로서 심사와 피드백을 통해 참가자들의 성장과 무대에 끼치는 영향은 지금까지의 트로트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제 미스터 트롯 삼가 왜 특별한지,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반드시 생방송으로 봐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자. 일. 이찬원의 트로트에 대한 철학과 새로운 기준 제시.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 시즌 일에서 단숨에 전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인물이다. 그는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적 접근법은 매우 독특하며 감동적인 노래와 진심을 담은 무대에서부터 트로트의 혁신적인 변화를 끌어내고 있다. 그가 말하는 트로트의 진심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가 아닌 무대에서의 진정성과 감동이다. 이찬원은 노래는 기술이 전부가 아니라 진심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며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최고의 무대라고 강조한다. 이 말은 그가 미스터 트롯 삼에서 심사위원으로서 갖게 될 철학을 잘 보여준다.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의 피드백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트로트는 이제 과거와는 다른 형태로 진화하고 있다. 젊은 세대의 도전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있으며 이찬원은 그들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는 트로트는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장르라고 말하며 나이와 세대를 초월해 각자가 가진 고유의 이야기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는 이러한 이찬원의 철학을 바탕으로 트로트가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목격할 수 있을 것이다. 삼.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이찬원의 영향력. 이찬원은 단순히 국내에서만 큰 인기를 얻은 가수가 아니다. 그는 미스터 트롯 시즌 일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그의 노래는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는 그동안 트로트가 갖고 있던 전통적인 이미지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점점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활동은 한국 음악을 세계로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가창력은 감동을 주는 힘이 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른 음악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트로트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다. 예를 들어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구성하면서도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동을 잃지 않도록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한정지을 수 없게 만드는 이유다. 미국의 유명 음악 매체인 빌보드는 이찬원의 목소리가 감동적이고 강력하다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색깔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또한 일본의 음악 평론가들 또한 그를 트로트 장르의 대사라고 칭하며 그의 음악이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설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다. 이찬원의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통하는 음악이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글로벌 팬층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 이찬원은 또한 유튜브와 같은 글로벌 음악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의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그의 공연 영상은 수백만 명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특히 북미와 유럽에서는 그의 노래를 듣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려는 팬들이 증가하는 추세다. 이러한 현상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아이콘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한다. 사. 미스터 트롯 삼의 새로운 참여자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들. 미스터 트롯 삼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바로 참가자들의 다양한 배경과 실력이다. 시즌 일과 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기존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에는 새로운 인재들이 등장하며 그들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찬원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이번 시즌의 참가자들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인물들뿐만 아니라 각자의 개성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은 노래를 선보이고 있다. 그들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며 무대에 오르고 있다. 이찬원은 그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참가자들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그가 말하는 진심을 담은 무대는 참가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이들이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동시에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시즌의 참가자들은 다양한 세대에서 오는 다양한 음악적 접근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로 인해 트로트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다. 젊은 세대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하며 중장년층 참가자들은 그들만의 노하우와 깊이를 무대에서 표현하고 있다.
이러한 세대 간의 조화는 미스터 트롯 삼의 큰 특징이자 매력 중 하나이다. 이찬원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트로트가 시대를 초월한 음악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오. 미스터 트롯 삼. 시청자의 참여가 중요한 이유. 미스터 트롯 삼에서는 기존의 심사위원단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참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찬원은 시청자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 참가자들의 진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시즌이 매우 특별하다고 말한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진심과 감동을 중요시하는 만큼 시청자들의 참여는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한 표가 그 사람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에서는 심사위원들의 평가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투표가 함께 더해져 더욱 공정하고 실력 있는 스타가 탄생할 것이다. 이찬원은 여러분의 한 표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며 시청자들에게 직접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는 순간을 함께하는 것은 이 프로그램을 보는 이들에게 큰 의미와 감동을 줄 것이다. 미스터 트롯 삼의 시청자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다. 그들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이찬원은 그들의 참여가 프로그램을 더욱 특별하고 감동적으로 만들 것이라 믿으며 이 프로그램이 모두의 노력으로 완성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다. 육. 이찬원의 영향력과 미스터 트롯 삼의 역사적인 가치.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이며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인물이다. 그가 미스터 트롯 삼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는 것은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그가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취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이루어낸 업적을 넘어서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가 만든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고 그의 목소리는 듣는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이찬원이 보여줄 심사와 피드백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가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결론. 미스터 트롯 삼는 그 어떤 시즌보다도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 것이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심사와 피드백은 참가자들에게 성장의 기회를 주고 세대와 세대를 잇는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울려 만든 무대에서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이찬원이 함께하는 미스터 트롯 삼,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도 감동적이고 특별한 순간들이 가득할 것이다. 이 프로그램을 놓치지 말고 함께 감동의 여정을 경험해보자.